안녕하세요. 항공기상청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일 오전 아홉 시 저고도 항공기상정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입니다. 중부지방과 전라도를 중심으로 운전고도 일에서 이 킬로미터의 하층운이 강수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서해상의 바다 안개는 북북 동진하며 경기만 주변과 충남 서해안에 영향을 주고 있고, 남해상의 바다 안개는 남해안으로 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산둥반도 부근의 사-, 운전고도 삼에서 육 킬로미터의 중상층운은 동진하여 점차 중부지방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. 현재 중부지방에서 약한 강수 에코가 탐지되고 있습니다. 바람, 시정, 운저고도 실황입니다. 현재 바람은 서해안과 강원 산지 일부 지역에서 십 노트 이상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. 대부분 지역에서의 시정은 양호하게 보이고 있으나 서해 오 도 지역 등 서해 일부 지역에서 시정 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서해, 수도권, 충북, 전남 일부 지역에서 운저고도 천오백 피트 미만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. 칠월 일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오전부터 저녁 사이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, 충청권, 전라권, 경상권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서해와 남해상의 안개로 인한 일 킬로미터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됩니다. 오늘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많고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착빙 및 난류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예상되는 착빙 위험은 없습니다. 오늘 밤에 강원 일부 지역에서 보통 정도의 난류가 예상됩니다. 저고도 고도별 윈템 및 구름 분석 자료입니다. 오늘 내륙을 중심으로 오천 피트 내까지의 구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칠월 이 일 위험기상 정보입니다. 내일 서해와 남해상에 안개로 인한 일 킬로미터 미만의 저시정이 예상됩니다. 이상으로 칠월 일 일 저고도 항공기상 정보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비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